뮤츠라. 아, 모르페코 괜히 골랐다. 아무리 그래도 <laughs> 너무 얇잖아. 에스퍼 뮤츠죠? 불꽃, 지대, 벌레. 좋지? 온라인 무제한이냐고요? 온라인 일 년씩 끊고 있는데 제 생일마다 결제가 돼요. 제가 생일 되면요, 몇몇 스트리머분들 온라인 안 돼가지고 굉장히 곤란해. <laughs> 그날은 닌텐도 안 하는 날이 되면 참 좋을 텐데. 다이맥스. 이거 하려면 디엘씨랑 온라인이 있으면 되죠? 생일 안 챙긴다고요? 아니 뭐 어, 뭐지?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이 나오고 나서 칠 일권 무료로 쓴 다음에 그 다음에 계정을 했거든요? 그날이 딱 구월 십구일이었어. 뭐 어쩔 수 없었어요. 저번에 뜬금없이 세준님이 방송에서 갑자기 인터넷이 안 된다고 하는 거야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내 생일이었어. <laughs> 아, 오라휠 이거 못, 오래 못 쓰는데? <laughs> 아이고, 마그마 죽는다! 살았네. 불 포켓몬한테 열심히 불 때리고 있어요. 아, 목, 얘 잘, 잘못 골랐다, 얘. 괜히 얘 골라가지고 지금 매 턴마다 <laughs> 변신 이펙트 나와. 버드렉스 뭐가 좋은지는 전 잘 모르겠네요. <gasps> 얘 너무 얇아. <laughs> 아이고, 다이맥스 풀린다. 악의 파동. 에게? 설마 잡히나? 우리 수레 안 타고 넘어가야 돼요. 일단 잡긴 하는데 내가 데려갈 건 아닌 것 같은데. 마그마 쓰시는 분이 바꿔가야 될 것 같아요. 꼭 잡아야만 데려갈 수 있을 거예요. 잡아, 안 잡으면 교체를 물어보지도 않아. 노마리, 네루미, 에스포가 야도킹? 킹크랩도 있네. 야도킹 잡고 지나가서 물약 먹자. 잡는 거는 다 따로따로 개별로 잡아가요. 와, 진화의 휘석도 여기서 나오네? 나 어차피 물몸인데. 생구. 생구다, 생구. 야, 먹고자가 먹밥 들었어. 방송은 평소 보통 일곱 시 근처에 시작이 돼요. 뭐 좀 많이 랜덤성이 있긴 해요.
틀딱킹. <laughs> 이렇게 뒷짐지고 다니잖아. 아. 그럼 복근 운동, 허리 운동, 근육 키울 수 있는 운동 뭐 없, 없나요? 무리 안 하면서 할 수 있는 거? 윗몸 일으키긴 뭐 안 좋다고 들었는데 운동을 좀 해야겠어. 허리 아파가지고. 운동하면 좀 낫지 않을까? <laughs> 제 눈 X돼. 아 제발 이거 나 때리는 것 같은데? 아니네. 지금 뮤츠 잡으러 가는 거예요? 링피트 제가 잃어버렸습니다. 오, 얘 번개 펀치 있어? 코칭을 받아? 코칭. 어, 얘 뭐야. 다 약점 찔리네. 코칭은 버프 기술인데. <laughs> 난 안 잡아. 지금 다이맥스 어드벤처예요. 교정 깁스. 제 에스퍼 기술 미래예지 하나 있어. 큰일났네. 실드가 소드를 왜 싸워요 그걸? <laughs> 보통 포켓몬은 앞버전이 더 많이 팔려요. 나무 열매 먹어. 얘 뭐야? 왕구리다. 킹크랩. 왕구리 있으면 손해야. 지금 지네가 있어서. 전설이 중복이 뜬대요. 종류가 많아서 일단 중복이 안 떴긴 했는데 저는.
오라휠. 어, 나 다이맥스 할 수 있어? 그럼 다이썬더. 위치 중복은, 아, 위치 중복은 떴죠? 근데 중복으로 나오는 건 좀 그렇긴 하다. 근데 중복으로 안 나오면 여길 못 돌, 그 돌 이유도 없고, 딱 오십 몇 번 돌면은 더 이상 안 오는 곳이 돼버리잖아? Endless mode 아니면? 좋아. <gasps> 아, 이걸 못 잡네? 지금 근데 애매한 게 여기까지 오는데 한 번도 안 쓰러져가지고 <laughs> 가서 쓰러질 것 같아요. 뭐야, 저 왜 이렇게 빨라? 아, 스피드 다운됐어요? <laughs> 나 또 얼 빼놓고도 지금 게, 게임하고 있어. 지금 멍하니 하고 있어요. 난 안 잡아. 어이구. 게임 소리가 너무 깨진다고요? 하, 그래요? 다른 분들도 다 깨져요? 저 다이맥스 비명 소리가 좀 이상하긴 해. 엥? 진해를 바꾼다고? <laughs> 다이맥스 쓰러지거나 막 비명 소리 이게 조금 크긴 해요. 와, 뮤츠! 와, 킹츠!
뮤츠 구경 좀 하자. 뮤츠씨 팬이에요. 아, 얘 벌레 기술이 없나? 눈보라, 씨. 아, 이거 뭐야, 저걸? 셋이나 맞췄다고? 야, 이걸 올린다고? 완전 생양아치인데? 얼음 녹았다, 녹았다. 얼음도 없지. 아이고. 음악만 지지직거린다고요? 뭔가 잘못 꽂으신 거 아니에요? 지지직거려? 오, 다이아이스. 뭐야, 버틴 거야? 여기선 내가 메인 딜러구만? 아, 치케모 빗나갔어. 사이코 브레이크. 아, 이 얼음 굉장히 거슬리네요. <laughs> 킹크랩 쓰러졌어. 이번엔 악의 파동.
어, 피 찬다. <laughs> 개꿀. 피 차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<gasps> 특방 올랐어. <laughs> 펀치, 삼색 펀치야 뭐야. <laughs> 골라 때리네.
역시 뮤츠좌 다이맥스 해도 멋있는 거 같네요.
아이고, 모옥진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다 좋은데 제가 시, 시야가 이상해요. 너 어딜 보고 있는 거니? 지네 보고 있는 거 지네? 어, 이번엔 지금은 좀 아래 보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뭔가 묘해. 눈동자가 안 움직여서 그렇구나. 그냥 고개만 바뀌니까. 아, 잘못! 아, 내 사파리볼, 씨! 아니, 내 사파리볼, 씨! 아, 화나. 아, 너무 화가 나. 아, 내 사파리볼. 여기서 꺼, 이렇게 끄면 돼요? 아, 아, 짜증나. 아! 아, 개짜증나. 아, 이거, 나, 이게 템포가 느리니까는 나 계속, 아, 이유 없이 계속 이렇게 누르고 있잖아.
지난 다이맥스 어드벤처 그만두셨죠? 같이 참가분들께 민폐가 되니까 다음부터 주의해주세요. 제발. 내 사파리볼 살아있니? 어, 살아있다. <laughs> 살아있어. 야, 이런 식이면은 계속 뮤츠 열어줄 수도 있겠네요? 세 번 이상 나가면 페널티가 생기는데요. 두 번 나간 다음에 한 번 돌고 두 번 나가고 한 번 돌고 이러면은 계속 막 몰아주기 되는 거 아니야? 뮤츠 드디어 돌아왔다. 근데 망할 각이다. 지금 한 수레 남았어요. 제발. 사슬묶기? <laughs> 헐. 아이들가 사슬묶기 당했어. 생고 없어서 그런가 약하네. 저 왜 저래? 제발. 얘 벌레 기술이 있든가? 우와, 얘 에이치피 회복해요. 아니, 찍기에만 빗나가고.
<laughs> 저기에 반피 회복하면 큰, 큰일 나지. 진짜 한 번 쓰러지면 땡인데 모르페코가 버텨줄까? 버다이 백화 오겸 중첩 안 되냐고요? 확인할 방법이 있나? 괜찮아, 버티겠지? 충분히? 좋아 좋아. 집게 해머도 세지고 있어. 그래, 특방을 올리는 게 나아. 특방 올랐으니까 애들이 한 방에 죽진 않겠죠? 이 상황에서? 오예야! 모르페코한테 들어갔네. 개꿀. 자, 오라일로 마무리하면 되겠다. 잘 가라. 가자, 몬스터볼. 아우씨. 아까 왜 사파리볼 던져가지고 어떻게 얻은 사파리볼인데. 됐다. 뮤츠. 아, <laughs> 성격 아까랑 달라가지고 더 구려졌네. 사이코키네스 사슬묶기 에이치피 회복 눈보라가 있네요. 장난꾸러기가 걸렸네. 가자.
아, 힘들었다. 에라이. 전설 보여준다. 뮤츠. 유전자 조작으로 만들어진 난폭한 포켓몬 뮤츠라고. 안색이 약간 창백한 데다 어째 얌전해 보이는데 표정은 좀 까탈스러워 보이지만 분명히 속은 착한 녀석일 거야. 아, 그래? <laughs> 사실 착한 녀석. 카프 부르르네요 이번엔. 그래, 알려줘. 안경은 안 주냐? 안 주네. 안경 좀 주지. 씨. 뮤츠. 음. <laughs> 뭐 이렇게 애매하냐? 뮤츠도 잡았네요.